장미카다.
볼펜, 볼펜 좀 주고, 그냥 볼펜 하나 줘.
응. 아, 볼펜?
여기 있습니다.
오케이. 아주 영국 볼펜. Thank you. 자. 아, 저 그 플러스펜 거기 있다. 그거 저걸로 해야 되겠다. 그거, 그거 그러지.
알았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음.
나는 여기다가, 여기다 하면 되는가?
네.
예. 우리도, 우리도 사인해야지.
네.
전부 여기 있잖아, 앞에.
응. 깜빡.
음. 너희
아니요. 두 번 할 거예요.
두, 두 명?
여기,
어.
또, 또, 이거, 또 이거.
여기는
아, 우리 통상하고?
통상하고 여기하고 하, 하고, 그 다음에 통상 빠지고, 또, 예, 두 개 주는 거예요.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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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Энэ дахиад нэг санал, дахиад нэг санал тавьж.
민수, 어, 찍고, 서에서 도장, 저, 사진 한번 찍어야지.
음.
아니 아니. 아, 괜찮아요. 다 жоохон ийшээ суух юм уу?
우리 통상권 저, 도장 없나?
못 봤어?
안 갖고 왔어?
내가 이분이 도장이지.
그냥, 그냥 사인으로? 오케이. 대한민국 사인으로 통하니까. 오케이. 예. 들고.
이렇게, 이렇게 들고, 이렇게, 이렇게.
그러지. 어. Good.
이렇게 딱.
딱 붙어서, 오케이. 음. 어. 음.
오케이.
음.
아, 텔레비에서 많이, 텔레비 많이 나오는 장면인데.
오케이. 그거에 정상회상, 정, 정상이야. 예, 정상회담. 오케이. 음.